오늘은 요즘 냉장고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냉장고죠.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포도어 냉장고 구백오 리터 제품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인데 할인을 얼마나 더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비스포크 냉장고의 성능과 디자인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육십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이십삼만 구백육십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카드 할인 십팔만 구천육백칠십오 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 무려 백이십육만 구천삼백육십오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육십구만 원짜리 비스포크 냉장고를 백이십육만 구천삼백육십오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사십이만 육백삼십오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냉장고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타입입니다. 포도어, 양문형, 일반형 등 다양한 타입의 냉장고가 있는데요. 각 타입에 따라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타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도어 냉장고는 냉장칸이 좌우 통합되어 넓이가 큰 식재료 보관하고 쉽게 필요한 식재료를 찾아 꺼낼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제는 대부분의 가정에서 포도어를 냉장고를 사용하고 계시지요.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용량입니다. 가족 구성원에 따라 이백 리터부터 구백 리터 이상급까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으나 요새는 일 인 가구도 많은 음식들을 장기간 보관하는 만큼 공간과 예산에 제약이 없다면 가족 구성원 수와 상관없이 구백 리터 이상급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소비 전력입니다. 냉장고의 특성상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켜놔야 하는 만큼 에너지 효율 등급에 따라 전기요금이 천차만별인데요. 이 등급 이상의 모델만 되어도 일 등급과의 전기요금 차이가 일 년에 이만 원도 되지 않고 제품 가격은 훨씬 낮아지니 충분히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비스포크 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우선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에이아이 인버터 컴프레서와 에이아이 절약 모드로 환경에 따라 알아서 모터의 속도를 조절하여 최적의 냉기를 만들어주면서도 전기요금은 확실히 낮춰줍니다. 용량은 기존 모델 대비 삼십 리터나 많아져 구백 리터 이상으로 수납 걱정 없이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선반은 육십 밀리미터 더 깊어져 넉넉한 보관이 가능해졌습니다. 한층 더 이뻐진 디자인은 포도어의 장점은 살리면서도 주방 전체 인테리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효과를 줍니다. 여기까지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비스포크 냉장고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냉장고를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